베스트 일레븐 지금 이 시기 FIFA 월드컵 본선에 오르는 팀에게 가장 조심해야 할 점은 부상이다. 선수들이 평가전이든 소속팀 경기이든 건강한 상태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야 팀도 최적의 조건에서 중차대한 승부를 벌일 수 있다. 이런 점에서 최근 유럽 원정 이 연전을 소화한 신태용호에는 아쉬움이 남는다. 왼쪽 수비수 김진수가 부상 때문에 최소 육 주의 재활기간이 요구되는 부상을 당했다. 부상 부위에 관한 수술은 필요 없다는 소식이 전해져 그나마 다행이긴 해도 하마터면 주전급 레프트백을 잃을 뻔했다는 점에서 아찔했다. 더욱이 김진수는 사 년 전에도 부상 때문에 월드컵 최종 엔트리 승선이 불발된 바 있기에 선수 개인에게도 매우 뼈아픈 부상일 것이다. 이와 같은 일이 러시아 월드컵 E조에서 한국과 맞상대할 멕시코에게도 벌어졌다. 멕시코는 이십팔 일 오전 한국시간 미국 알링턴 에이티앤티 스타디움에서 벌어진 A매치 크로아티아전을 치렀다. 멕시코는 후반 십칠 분 크로아티아 중원의 축인 이반 라키티치에게 페널티킥으로 실점해 영에서 일로 패했다. 지난 이십사 일 아이슬란드전에서 삼에서 영으로 완승하며 한껏 사기를 드높인 멕시코는 이 경기를 앞두고 주축들이 대거 소속팀으로 돌아가 졸지에 일. 오군 전력을 꾸릴 수밖에 없었던 크로아티아에 패하면서 자존심의 상처를 입었다. 그런데 이는 아무래도 좋다. 멕시코는 경기 승패보다 더 뼈아픈 결과물을 받아들여야 했다. 이날 크로아티아전에 출전했던 선수들 중 상당수가 부상을 당했기 때문이다. 전반 십삼 분 오른쪽 센터백으로 출전한 네스토르 아라우조가 왼쪽 무릎에 큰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후송됐기 때문이다. 아라우조는 박스 안으로 침투하던 크로아티아 날개 자원 안테 레비치의 돌파를 막으려고 태클을 시도하다 레비치가 슛 이후 발을 착지하는 순간 왼쪽 무릎을 밟히고 말았다. Mexico 축구협회 에프엠에프는 정확한 검진은 멕시코에 돌아간 후 가능하다면서도 무릎 반월판뿐만 아니라 내측 인대까지 다쳤다고 상태를 전했다. 그런가 하면 후반 이십삼 분에는 센터백인 카를로스 살세도가 상대와 경합하다 쇄골 골절이라는 큰 부상을 당했으며 전반 십삼 분 부상당한 살세도를 대신해 들어간 수비 자원인 디에고 레예스도 전반전 종료 직후 햄스트링의 고통을 호소했다. 심지어 경기에 뛰지 않은 날개 자원 헤수스 코로나는 오른쪽 발목 부상을 입었다. 경기에 뛰지 못한 이유도 이 발목 부상 때문이다. 부상당한 네 선수 중 아라우조와 살세도는 수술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며 재활이 신통치 않을 경우 최종 엔트리에 승선하지 못할 것으로 보인다.
당연히 오소리오 감독의 낯빛은 어둡다. 미국 매체 이에스피엔에 따르면 오소리오 감독은 팀 닥터가 어떤 판단을 내릴지 완벽한 검진을 통해 신중하게 결정하자고 하더라. 하지만 불행하게도 살세도와 아라우조의 부상은 매우 심각해 보였고 이런 상황이 빚어진 것에 대해 매우 유감스럽다라고 한숨을 내쉬었다. 부상당한 선수들의 비중이 매우 크기 때문이다. 이천십칠 년을 기점으로 Mexico 대표팀 내 입지를 크게 넓히며 주축으로 자리한 아라우조의 부상은 후안 카를로스 오소리오 Mexico 감독에게는 매우 쓰라린 상처가 될 것으로 보인다. 오소리오 감독 부임 후 매치 열 경기에 출전하며 주전 센터백으로서 팀 내 위상을 세운 살세도의 부상 공백까지 강요당하고 있다. 요컨대 오소리오 감독은 대회 개막 삼 개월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수비진 재편을 강요받고 있다. Mexico가 아무리 선수층이 두터운 나라이긴 해도 오소리오 감독으로서는 골머리가 아플 수밖에 없다. 글 김태석 기자.